계속되는 찜통더위 속에 한편에서는 시원한 얼음과 함께 더위를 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수를 누리고 있는 얼음공장 얘긴데요. 부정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제빙기에서 얼린 150kg짜리 대형 얼음 덩어리가 연신 쏟아집니다. 모이기가 무섭게 냉동고로 옮겨지고 차곡차곡 쌓입니다. 폭염 경보가 내려진 바깥 온도는 30도를 넘고 있지만 이곳 작업장의 온도는 영하 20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관된 얼음은 분쇄기에서 다시 작은 얼음으로 부서져 개별 포장됩니다. 연일 이어지는 무더위 탓에 최근 얼음 주문량이 꽤 늘었습니다.
예, 지금 하루 50톤 정도 나가고 있는데 더워지기 전보다 약 2배 이상 판매량이 지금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얼음이 가장 반가운 곳은 어시장. 폭염에 생선이 상할까 염려하던 상인들은 얼음이 도착하자 한숨을 돌립니다.
날씨가 너무 더운 바람에 얼음을 조금 써도 되는데 평소보다 3배, 4배 이상 씁니다. 그러니까 얼음값만 3만 원, 4만 원 나가고 있습니다. 경기도 안 좋은데.
계속되는 폭염 탓에 특수를 누리고 있는 얼음 공장은 더위를 느낄 겨를도 없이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